날마다 행복한 묵상 말씀 생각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어제 요한복음 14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 상호 내재된 상태에 있다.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또 하나님을 믿는다, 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하는 말씀은 사실은 동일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 또 하나님을 내가 만났다 하는 것은 내 안에 새로운 생명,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 삶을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수를 아는 것이고 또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생명, 우리 안에 새로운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새로운 생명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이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예를 들자면 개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근데 새로운 생명인 예수의 영이 들어오 보니까 내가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보니까 내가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는 사람의 사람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깨닫고 사람다운 삶을 하나님 만드신 본래의 우리의 모습인 사람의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3년 동안이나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오래 다녔는데, 같이 다녔는데 기적과 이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들은 깨닫게 됩니다. 아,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그들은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들었고 또 보았고 만졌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계시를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그분을 영접하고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그분의 삶, 그분의 길, 그것이 바로 생명이고 진리임을 알기에 우리는 그 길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바로 예수를 믿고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생각 나누기 1번입니다.
관계적 앎과 정보적 앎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지식이 아닌 삶 속에서 경험하는 관계적 앎으로 깊어질 수 있습니까? 정보적 앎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런 지식, 사실, 교리적 이해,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예수가 언제 태어났고 언제 죽었다. 그거 그냥 나와 상관없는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런 역할을 하고 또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 라는 것을 그냥 지식으로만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보적 지식은 우리 신앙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이런 지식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정보적 앎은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살아있는 역동적인 삶으로 이끌어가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관계적 앎으로 그렇게 발전시켜 가야 합니다. 이 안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이 헬라 말로 다 관계적인 그런 말입니다. 야다, 또 기노스코 이런 말들은 다 서로가 관계를 하면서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고 임재 가운데 함께하면서 나의 삶에 실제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 그것을 바로 우리는 관계적 앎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삶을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다른 사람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게 관계적 앎의 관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이죠. 그것은 어떨 때는 감정으로, 어떨 때는 깨달음으로, 어떨 때는 나도 모르는 직관으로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누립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느끼든 느끼지 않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우리가 바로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이 예수를 아는 이 관계적 앎에 대한 지식은 단순하게 그냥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깊은 존재, 본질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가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성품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고 우리 본질이 새로워지기 때문에 새로운 존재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다. 그래서 새로운 존재로의 변화를 추구해가며 새로운 삶을, 우리의 내면 근본을 바꿔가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본질을 바꾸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관계적 앎에 더 깊어져가는 관계로 알기 위해서 제일 먼저 돼야 될 것은 자신의 통제권을 하나님께 이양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그 근본적인 죄악인 자기 통제권을 하나님께 이양하는 것이다.
자, 두 번째 질문에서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2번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신의 통제권을 내려놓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통제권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새로운 생명을 우리가 우리 안에 소유했기 때문에 새로운 삶을 산다. 그것은 과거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만만치 않죠. 과거에 살았던 나의 습관과 몸 배웠던 그런 잘못된 죄악들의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쩌든지 내 삶을 내 마음대로 내가 통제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입니다. 그건 뭡니까? 우리가 무엇보다도 결정 과정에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직업이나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할 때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내가 결정하는가? 내 욕구와 욕망과 돈이나 명예를 따라서 결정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결정하는가? 이게 내 주도권을 내려놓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또 일상에서의 민감성입니다. 예상치 못한 어떤 상황이 있었을 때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움직여가고 있는가? 또 내면의 평화죠. 불확실한 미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불안하죠. 그럴 때 성령님께 내 마음을 맡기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교회를 하든지 어떤 일을 할 때도 그것도 내 이익이나 내 능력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 성령께서 일하시도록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양도하는 것이다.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이냐? 무엇보다도 매일 항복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침에 주님, 오늘 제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성령님 저를 인도하시고 저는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의지적으로 내가 하나님께 내 모든 것들을 맡기겠습니다 라는 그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통제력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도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결정하기 전에 멈추고 기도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된다. 그 전에 우리가 멈추는 것입니다. 이 선택이 하나님 뜻에 맞는지 그렇게 묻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의 결정을 하나님의 계획에 맞춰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하는 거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주실 것이다. 그래서 멈추고 기도하고 그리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습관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일상의 작은 순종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성령에 민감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순간순간 나에게 누구를 찾아보라든지 어떻게 하라든지 하는 작은 음성들을 들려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작은 순종을 하는 것이죠. 그런 작은 순종이 결국은 큰 순종도 이룰 수 있는, 그래서 본질 자체가 온전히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성장해 갈 수가 있다. 네 번째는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 계획이 잘 안 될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뭐가 되지 않을 때, 그럴 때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불확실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불확실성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연습들을 더 분명히 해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말씀과 성찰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꾸준히 읽으시면서 그 말씀 속에서 나를 자꾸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 존재 자체를 바꿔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삶의 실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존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존재 자체가 바뀌어지고, 그래서 그것이 인격이 되고 성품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처럼 작은 예수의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 생명을 소유한 우리들입니다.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삶, 사랑과 평화와 겸손과 온유와 넉넉한 그런 인생을 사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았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잘 기억하고 이 한 주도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님과 함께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내 안에 계신 새로운 생명 성령님과 함께 이 한 주를 넉넉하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